안녕하세요. 프로레슬링 팬 공국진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파이어 프로레슬링 월드의 기술들, 오늘은 상대를 pinfall하는 동작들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파이어 프로레슬링 월드는 이전 작품들과는 달리 따로 pinfall 버튼이 생겨서 더 편리한 pinfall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 pinfall들도 누워있는 상대냐, 그리고 엎드려있는 상대냐, 또한 그 상대의 머리냐, 다리냐에 따라서 각각 다른 기술들을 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겹치는 기술들이 많겠지만 각각의 카테고리에서 어떤 pinfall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누워있는 상대의 머리에서 쓰는 pinfall. 자, 일단은 쓰지 않는다가 있습니다. 주로 격투가 선수들은 pinfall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pinfall이 나가지 않는 선수들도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온몸으로 상대의 상체를 덮치는 pinfall, 양손으로 상대를 누르면서 쓰리 카운트 넣는 pinfall, 그리고 거만하게 한쪽 발로 상대의 몸 위에 다리를 올리고 그대로 pinfall을 하는 이 밟기식 pinfall이 있고요. 그리고 한쪽 다리와 목을 붙잡고 사용하는 prone hold, 그리고 이쪽이 정석 prone hold. 자, 상대의 양다리를 밀어서 강하게 pinfall합니다. 이번엔 jackknife hold, 양다리 붙잡고 앞으로 bridge를 하며 그대로 자신의 체중으로 눌러서 pinfall에 들어가죠. 자, 그리고 roast beef clutch. 자, 이 기술은 이전에 설명드렸듯이 일본의 인디 단체, 지금은 해선 프로레슬링의 책임자 겸 선수로 뛰고 있는, 그리고 구십 년대 일본 인디 프로레슬링을 대표하던 가면 레슬러 스펠 델핀의 델핀 클러치입니다. 상대 양팔과 양다리 모두 붙잡아서 굳혀 사용하는 독특한 pinfall로 현재는 레스트론 소속의 쿠로시오 꽃미남 지로가 꽃미남 클러치라는 이름으로 이 pinfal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steel clutch. 신일본 프로레슬링의 궤도가 사용하는 궤도 클러치로 camel clutch 자세에서 상대 머리를 집어넣고 앞으로 굴려 쓰리 카운트를 얻습니다. 자, 이쪽은 타격기가 동반된 pinfall들인데요. Elbow drop hold, elbow drop으로 상대를 덮치고 그 자세를 유지해서 쓰리 카운트를 얻습니다. Flying body press, 점프하면서 상대를 덮쳐서 그대로 pinfall까지 들어가죠. 그리고 초육탄 프레스, 자, 슈퍼 헤비급 선수들, 체중이 엄청나게 무거운 선수들이 사용하는 body press입니다. 자, 이번엔 경량급 선수가 사용하는 moonsault fall, standing moonsault press로 제자리에서의 moonsault press로 상대를 덮쳐 pinfall합니다. 이번엔 ground shooting star press, 제자리에서 shooting star press로 몸을 날려서 덮쳐 pinfall하는 이번에 추가된 화려한 pinfall입니다. 자, 그리고 바미앙 stamp. 자, 말 그대로 그냥 상대의 얼굴 위에 엉덩이를 깔고 앉아서 쓰리 카운트를 얻는 기술. 그리고 이것보다 좀 더 위력이 올라간 hip drop, 점프하면서 엉덩이로 깔아 뭉갭니다. 자, 이상이 머리 쪽에서 누워있는 상대에게 사용할 수 있는 pinfall들이었고, 이번엔 누워있는 상대의 다리 쪽에서 사용하는 pinfall들입니다. 자, 일단 쓰지 않는다가 있고, crown hold, 자, 한쪽 다리와 목을 붙잡고 사용하는 pinfall, 그리고 대면식 한쪽 다리 pinfall, 자, 등으로 누르면서 한쪽 다리를 붙잡아 당겨 쓰리 카운트를 얻는 pinfall입니다. 그리고 좀 더 원조적인 prowler hold, 자, 양다리를 밀어서 상대를 더욱 강하게 접히게 만들어서 쓰리 카운트를 얻는 기술. 그리고 bridge라면서 상대를 덮치는 jackknife hold, 다리 쪽에서 사용할 수도 있는 이 moonsault fall, 즉 standing moonsault press, 그리고 jackknife hold의 발전형인 figure four jackknife hold, 상대의 다리를 사자로 만들, 접어버리고 jackknife hold를 씀으로써 더욱 벗어나기 힘들게 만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쿄 우련대 소속의 노사와 노네가 사용하는 노네 클러치, 자, Mil Amor de mi Noviana 기술인데요. 자, 멕시코식의 특이한 roll-up 기술, 상대 다리를 사자로 만들고 그것을 붙잡은 다음에 상체까지 잡아서 돌리며 쓰리 카운트를 얻는, 상대를 접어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독특한 roll-up 기술입니다. 자, 생각보다 작은 이 다리 쪽에서 누워있는 상대에게 사용할 수 있는 pinfall들 이상이었고요. 이번엔 엎드려 있는 상대의 머리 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들입니다. 어, 이쪽, 이쪽도 수가 많지 않네요. 자, 일단은 언제나처럼 쓰지 않는다. 그리고 온몸으로 덮치는 pinfall, 양손으로 상대의 몸을 누르면서 사용하는 pinfall, 슈퍼 헤비급 선수가 사용하는 초육탄 프레스. 자, pinfall 기술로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pinfall에 들어가지 않고 다운 공격으로 타격을 주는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라 마히스트랄. 자, 멕시코 루차 리브에서, 리브레에서 탄생한 독특한 롤업 기술로 엎드린 상대의 한쪽 팔을 잡고 그것을 축으로 돈 다음 앞으로 구르면서 상대 몸을 잡아 낚아채 같이 굴려 쓰리 카운트를 얻는 기술입니다. 자, 멕시코의 네그로 카사스라는 선수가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한 카사스 가문의 전가의 보도고, 일본에서는 울티모 드래곤 등의 선수가 이 기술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Japanese leg roll clutch. 자, 양다리로 상대 허리를 붙잡고 돌리면서 브릿지를 위를 덮쳐 쓰리 카운트를 얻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스틸 클러치, 원래 이름은 궤도 클러치인 이 기술도 당연히 상대를 엎드리게 하고 쓸 수 있고, 자, 이것은 엎드린 상대에게만 사용할 수 있는 독특한 롤업 기술. 자, 일본의 인디 프로레슬러 온요가 사용하는 온요 클러치입니다. 자, 여기서는 사일런트 클러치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상대의 양팔과 양다리를 자신의 양다리와 한쪽 팔로 붙잡고 그대로 살짝 굴리면서 빠르게 pinfall에 들어가는, 자, 특이한 롤업 기술입니다. 들어가는 속도가 상당히 빠른 것, 그리고 재치있는 기술이란 게 특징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엔 엎드려 있는 상대의 다리 쪽에서 사용하는 pinfall 기술들입니다. 자, 일단 쓰지 않는다가 있고, prone hold, 한쪽 다리와 머리를 붙잡고 사용하는 pinfall, 그리고 양다리를 붙잡아서 단, 밀어 사용하는 prone hold, 상대 양다리 붙잡고 브릿지하는 jackknife hold, 자, 그리고 엎드린 상대의 머리 쪽에서 사용할 수 있었던 라 마히스트랄, 마찬가지로 머리 쪽에서 사용할 수 있었던 Japanese leg roll clutch hold, 그리고 누운 상대, 엎드린 상대에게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스틸 클러치, 즉 궤도 클러치 이상의 기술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소개시켜드릴 기술이 생각보다 적었기 때문에 빨리 끝났는데요. 자, 각자 개성 넘치는 pinfall들이기도 하지만 이 pinfall들도 나름대로 좀 따져보면은 선수와의 상성, 스타일과의 상성, 그리고 각각에 대한 개성, 체력 소모, 그리고 조금 위력이 다르다는 그런 특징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 자세한 데이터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딱 보이는 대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pinfall 기술들, 롤업 기술들을 장착함으로써 자신의 레슬러의 개성을 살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상으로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영상을 마치지만 다음 시간에 좀 영상이 또 길어질 것 같네요. 다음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기술들은 코너에서의 잡기 기술들입니다. 자, 상대를 코너에 몰아넣고 그 코너에 잡기에서 쓸 수 있는 기술들인데, 자, 이것들도 상당히 개성 넘치는 기술들이 많습니다.
다음 시간엔 이 기술들 중에서 어떤 기술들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은 그 코너 잡기에서의 반격으로 쓸 수 있는 기술들, 자, 이것에 대해서는 자세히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단 코너 잡기에서 나오는 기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고 오늘 이만 일찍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공국진이었습니다. 다음에 뵐게요.